자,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부활절 감사 예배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제목으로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구약 성경 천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못 찾으신 분들은 앞에 자막을 보시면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모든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아멘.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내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 절 말씀 맨 마지막 구절 한 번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할렐루야. 우리의 소망 가운데 기도하는 모든 기도들 제목 가운데 지금 혹시라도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 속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이 평지가 되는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 굉장히 유명한 팔복 중에 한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무엇보다도 부활하신 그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고 계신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끊이지 않습니다. 상처가 끊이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위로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 많은 사건과 사고, 힘든 시간들, 고통의 시간들 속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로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그런데 이것이요, 복 중에 진짜 큰 복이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나를 위로할 수 없는데 그 주님이 우리의 위로가 되어주신다는 것은 정말 큰 복 중에 엄청난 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위로는요, 이 세상이 말하는 그런 위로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질적으로 다른 것으로 국어사전에 위로가 뭐라고 나타나 있는 줄 아십니까? 위로. 국어사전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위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낙담하거나 슬퍼하는 사람을 달래주는 거. 위로가 이 국어사전의 사전적 의미는 아휴, 힘드시죠. 많이 어렵지. 이렇게 위로하고 하는 것은 달래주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달래주는 거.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 것 같이, 같이 이 달래는 것 가지고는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말 힘들고 어렵고 쓰러져 있고 넘어져 있는 그 대상자에게 그냥 달래주는 것만으로는 진정한 위로가 될 수가 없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하실 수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칠 절 말씀에 성도들이 받는 위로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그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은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런데 이 진정한 위로는 누구에게로부터 오는 거예요? 주님으로부터 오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활하신 우리를 위해서 구속하여 주신 그 은총 속에 나타나는 역사라는 거예요. 이 위로하심은 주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골고다 언덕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까지 장사 지내는 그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 그 모든 구속의 은혜 속에서 나타나는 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다시 사신 주님의 성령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부활의 아침에 함께 이 영광의 시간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 머리 머리 위에 성령님이 함께 하고 계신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그 성령님이 동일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사랑하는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어느 곳에 있든지 그 성, 성령이 자녀들에게 임하기까지 역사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수진 성도님을 일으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여기 시므온은 예수님의 오심을 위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이 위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활 사건은 우리가 구속의 은혜로 그 믿음의 소유한 자들로서 하나님께서요, 예수님이 오심은 다시, 다시 살아나심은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심과 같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 구속의 은혜를 경험할 때, 다시 말하면 그것을 믿고 순종할 때, 할렐루야, 그것이 진짜 분명히 있었던 그 사건으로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까지 뭐라고 이야기하셨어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진정한 위로는요, 바로 이것이 진정한 위로가 아닌가 하는 거예요. 그냥 달래듯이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쓰시려고 그럴까, 나 진짜 힘들 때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 제일 싫더라고요. 어, 나 그, 나 안 쓰임 안 받아도, 안 받아도 되니까 좀 그냥 평, 평탄하게 좀 평안, 일상이 좀 편안했으면 좋겠는데 어려움이 찾아오면 아우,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어하는 사람 앞에 가서 뭘 이야기하려고 하지 마요. 그냥 옆에서 같이 울면 같이 울어주고, 응? 손잡아주고 그냥 그 옆에만 머물러만 있어도 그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처럼.
오늘 본문이 그런 관점에서 귀하고 복된 선물이자 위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요, 오늘 주님 부활하신 날을 맞이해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봄으로 하나님의 크신 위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위로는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이러한 것들을 경험할 수 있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첫 번째, 시작. 말씀을 통한 사랑의 음성으로 나타납니다. 자, 오늘 본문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이 절 말씀 밑줄 큰 것만 한번 같이 한번 크게 외쳐봅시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에게 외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기 이 절 말씀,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는 거예요. 마음에 닿도록. 위로를 하는데 그 마음에 와닿게 위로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것이, 야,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를 한글, 개역 한글, 우리는 개역 개정을 보고 있고요. 개역 한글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이 말씀이 시작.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즉 정답게 위로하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통한 위로의 은혜를 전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한 위로의 은혜. 그냥 형식적이고 그냥 형식적이고 일상적인 그런 위로가 아닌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위로. 그래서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에요. 성경의 안위가 기록되어진 말씀이 있는데요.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할렐루야. 위로를 할 거면 말씀으로 위로를 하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데요. 지난주에 제가 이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몇 절? 어, 무슨 절? 아, 무슨 장? 사십일 장 십 절. 무슨 이사야. 예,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딱 이 말씀을 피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오늘 이 말씀을 다 받아가셔서 삼백육십오 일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가자 고백했을 때, 그때 우리 사모님이요, 다 그 말씀을 사진을 착각 찍더라고요.
말씀을 왜 찍었겠어요? 어, 어, 위로가 되니까. 어, 힘이 되니까요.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몇 장? 이렇게 외워요. 이렇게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까? 예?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적용되기를 소망하지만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김으로 인해서 사랑은 내리사랑이다 보니 이 사랑의 강물이 흐르고 샘물이 강물되어서 푸른 숲을 이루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러한 두려움이 아닌 두려워하지 마라. 누가 함께 한다고요? 주님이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사건 사고가 끊임없어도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너를 도와준대요. 어떻게 해요? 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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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신대요. 그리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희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말씀이 진정한 힘과 위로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의 생각과 알량한 생각과 지식으로 경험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 달래듯이 위로하는 것보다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염려해주는 것, 이것이 진정한 위로가 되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말씀의 위로도 있지만 성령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각자의 삶 가운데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가 주셔서 성령의 위로를 기름 부어 주시는데요. 사도행전, 사도행전 구 장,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왜 아멘을 안 하지? <laughs> 하나님의 방법은 여기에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와 있는 바로 여러분들인 줄 믿어요. 그런데 그 말씀을 붙들고 딴 거 몰라도 돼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만 외워도 돼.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도록, 성령의 위로가 함께 하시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이 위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 심령에 경험하는 위로가 되는 것으로요. 이때는 정말 힘들고 어렵고 막 상황이 바뀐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령님이 나를 탁 붙드시면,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딱 붙들고 계시면 꼭 그런 거 있죠. 옛날에 무슨 그림 대회를 하는데 나이아가라 같은 폭포가 막 쏟아지는데 그 제목이 평안이래요. 평안. 평안. 평안을 주제로 그림 대회를 했는데 폭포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곳에 쏟아지는 가운데 그게 평안이라는 거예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무도 몰라요? 그 폭포 위에 새가 한 마리 앉아 있는데 그냥 부서지듯이 깨지듯이 떨어지는데 그 새는요, 이렇게 평안을 누리며 이렇게 앉아 있더라는 거예요. 삶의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하나님의 위로가 넘쳐나게 되는 것으로 평안할 수가 밖에 없고 기쁠 수가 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나 봐, 그런 마음이 생겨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그래서 이때는요, 눈물이 쏟아지면서 마음의 상처가 씻은 듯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인데요. 그런가 하면 지체들, 지체된 성도들을 통해서, 첫 번째는 뭐였어요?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는 성령을 통해서. 세 번째는 뭐라고요? 성도들을 통해서 이렇게 위로하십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은사적 위로. 빌립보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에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 무슨 위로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요, 위로가 은사라는 거예요. 위로하는 게 은사라는 거예요. 첫 번째 위로가 뭐라고요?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 성령을 통해서. 세 번째 성도를 통해서 은사적 뭐라고요? 위로라고 하는데, 이게 은사, 위로가 은사라는 거예요. 위로가 은사. 우리 공동체들 가운데요, 우리가 지금 소속되어 있는 뭐 동아리나 뭐 이런 그 밖에 뭐 친목이나 뭐 저 개나리 아파트나 뭐 진달래 아파트나, 예? 여기에도 보면 아닌, 아닌 부분도 있지만 꼭 싸움닭이 꼭 한 명씩은 있는 것 같아. 싸움닭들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요, 꼭 서로가 위로하고 권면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메시지를 전해도 이 세상이 짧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으로요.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군가 하면 성경에요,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바나바. 사도 바울은 끌고 가는 리더십이 있었다면, 주도하는 리더십이 있었다면, 이 바나바는요, 섬김의 리더십이 있었던 거예요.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참 잘하는 사람 같아요. 다시 말하면 사랑이 많아서 아이고 조금 불편한 상황이 생겨도 이해해 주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용납해 주는 거예요. 말로 마음을 쓰다듬어 주는 사람, 그것은요, 은사를 받은 사람, 위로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같이 이러한 은사를 받은, 그죠, 최영자 권사님? 예? <laughs> 어, 하나같이 전부 다 이러한 위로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 같아요. 우리 이순식 집사님은 막 자기는 맨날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그러는데 그런 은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뭐 아휴, 목사님 다 잘 될 거라고, 힘들어도 다 잘 될 거예요. 어. 아유 이제는 올해는 뭐 다 부흥할 것 같고 이런 긍정적인 메시지만 줘도 아유, 꼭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할렐루야. 그런데 안 돼요. 그럼 안 돼. 된다고 해도 안 되는 판에 안 된다고 하면은 되겠어요, 그게? 안 돼도 된다고. 네. 그래서요, 말로 마음을 쓰다듬어 주는 사람이 은사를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절 말씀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언의 은사도 그 기능 중에 하나가 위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예언하는 거예요? 야, 너 이제 큰일 났어. 이게 예언이에요? 이건 저주예요, 저주. 그런데 낙심하고 있어요. 상대방이 낙심하고 있어요. 지쳤어요. 상처받은 마음들을 그 마음이 위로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 하나님의 위로는 첫 번째 뭐라고요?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는 성령을 통해서, 세 번째는 성도들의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한나 있죠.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입니다. 한나.
아들을 낳은 이 브닌나가 한나를 에휴 애도 못 낳는 게 막 이렇게 어? 막 찔러대요. 그래서 한나는 울면서요 먹지도 않고 너무너무 고통의 시간을 막 자존심도 상하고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 괴로워하는 그때에 이 남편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위로하는지를 몰라요. 근데 뭐라고 위로했냐면 이렇게 위로합니다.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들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도 열 아들 부럽지 않는 남편이 되려고 굳게 다짐합니다. 음. 근데 이 자리에 그런 분이 계시죠. 열 아들 부럽지 않는 한 분이, 예? 이렇게 앉으신 자리에서 좌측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 분이 앉아 계시죠. 예. 열 아들 부럽지 않는 남편분이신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요, 사십여일간의 사순절을 지나서 지난 한 주간 또한 금식으로 고난주간을 보내시고 이 영광의 아침 부활절을 맞이하며 오늘 이 위로의 말씀을 볼 때 사람으로서는 이 남편 엘가나가요 굉장한 위로가 됐던 사람이에요. 아, 열 아들보다도 열 자녀들보다도 부럽지 않는 남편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그 삶이 섬기는 삶, 위로의 삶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한나는요, 그게 위로가 됐어요, 안 됐어요? 위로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열 명이 아니라 백 명이라도 안 되는 거예요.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요, 한나의 마음에 성령의 위로를 부어주시고, 할렐루야. 그 기한이 되자말자 누구를 낳아요? 사무엘을 아들까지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위로를 얻으려고 하면 때로는 더 상처만 받는 일들이 생기기 마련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오늘 다시 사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만 오직 믿음으로 위로받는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이후의 삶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의 영광의 이 거룩하고 복된 아침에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여러분들의 지금 영적, 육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 예, 때깔들이. <laughs> 예. 그러나 끝없이 찾아오는 사단 마귀의 시험과 유혹, 그리고 시련과 고통의 시간 속에 행여나 아직도 그 의미를 모른 채 지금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러한 시험은 우리 주님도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시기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위로하시고자 허락하신 시간들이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미를 아직도 모른 채 감사와 행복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시련 속에서도 성령의 위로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고난과 시험과 낭만 속에 남몰래 눈물 흘리는 분들 분명히 있지 않겠냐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우리 고난이 큰 만큼, 골이 깊은 만큼 산도 높은 은혜를 기름 부어주실 줄 믿고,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지금도 예수님의 구속의 은총으로 자기 백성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이 부활 사건이 우리를 위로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하나된 연합을 통해 부족한 종을 그 멀린 타국까지 보내서 그 선교 현장에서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며 말도 언어도 통하지도 않고 문화도 음식도 그 어떤 것도 흔하지 않는 그곳에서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시는 주의 종들을 위로하고 축복하시고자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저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그들을 위로하는 데에 교회가, 이 강사들 교회가 매머드급 교회들 하니까요. 예? 그냥 한 동만 있는 교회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중에 이 부족한 종이 껴서 조금 쫄아 있긴 한데 하여튼 베트남을 뒤집어 놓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함께 기도. <laughs> 속한 거는 떠나가지고 하여튼 제가 좀 반전을 어, 좀 또 주님 아시죠? 어, 티 쪼가리에 눈 감고 있습니다. 아시죠? 이 사진에 전부 다 점잔 빼고 양복 입고 어? 어디 교회 목사님 어디 교회 목사님 극하고 있는데 어, 또 뭐 나중에 연락처를 주고받으면 카톡도 열릴 거고, 카톡 주고받으면 아 유튜브가 있는 것도 알 거고, 유튜브에 들어오면은 교회가 지금 이렇게 훌륭한 성전에서 할렐루야, 예. 마가의 다락방과 같은 이 지하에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에 힘입어 나가는 그 발걸음에 주님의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구속의 은총을 통해서 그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시죠.
밑줄 친 것만 읽겠습니다. 시작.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오직 순종을 통해서 이 구속의 은총을 경험한 성도들로 무엇보다도 기본적인 것이 순종입니다. 그리고 따르는 것이 성도의 의무 다섯 가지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것을 잘 감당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잘 믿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큰 위로를 받아 우리의 가정, 할렐루야, 우리의 사업장, 할렐루야, 우리의 건강, 할렐루야, 우리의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마음과 삶이 지난주 말씀의 포인트처럼, 주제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더욱 복되시기를 이천이십오 년 부활을 맞이하며 다시 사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지금 이 시간에는 성찬하겠습니다. 우리 이태병 집사님께서 잠깐 나와서 좀 도와주시고요.